Bunny, Fox! This is a make or break assignment.
Stop pulling my ear, stop pulling my ear. Never pull a bunny ear.
드디어 주토피아2의 공식 예고편이 공개됐습니다. 2016년에 개봉한 주토피아는 토끼경찰 주디와 여우 사기꾼 닉이 파트너가 되어 사건을 해결하는 이야기를 담았는데요. 개봉 당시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전 세계를 사로잡은 OST 덕분에 무려 한화로 1조 4,300억 원을 벌어들이며 어마어마한 흥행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9년이 지난 지금 디즈니가 백설공주와 아이언하트 등 PC주의로 나락을 가버리면서 절대로 망할 수 없는 치트키인 주토피아2를 꺼내든 건데요. 그런데 이번에 공개된 예고편에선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스토리가 마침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우선 예고편의 첫 장면을 보시면
Welcome to Partners in Crisis. I'm your therapy animal, Dr. Fuzzby.
닉과 주디가 위기의 파트너들이라는 상담에 참여한 모습이 비춰지죠. 지난 1편의 엔딩에서는 경찰학교 졸업식에 참여한 주디가 닉에게 경찰 배지를 달아준 뒤 이 둘이 정식 파트너가 됐는데요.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두 사람은 비밀 임무를 수행하다가 차량 추격전에 휘말리는데 그 임무는 결국 실패로 돌아간다고 하죠. 보고국장은 임무 실패의 원인이 두 사람의 성향 차이라고 생각했는데요. 닉은 냉소적이고 계산적인 반면 주디는 열정적이고 이상주의자이기 때문에 이 둘의 협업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보고국장은 진지하게 임하라는 경고와 함께 결국 주디와 닉을 파트너 상담에 보내버린 거죠. 이어서
And Francine, Clark may be a mouse, but he is your partner first.
코끼리 경찰이 자신의 파트너인 쥐를 보고 소스라치게 놀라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 정도로 놀라는 거면 그냥 파트너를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어찌됐든 이곳에 처음 참여하게 된 닉과 주디는 자신들의 소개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어서
Well, we've been official partners <laughs> for 1 week. Happy anniversary.
주디가 공식 파트너가 된 건 일주일째라고 하는데요. 1편을 봤던 우리들은 앞자리가 바뀔 정도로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주토피아 세계관에선 1편의 시점으로부터 겨우 일주일밖에 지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상담을 마무리한 닉과 주디는 보고서장을 만나러 가는데요. 이어서
Bunny, Fox! This is a make or break assignment. Fail and I will split you up.
보고서장은 닉과 주디에게 사건을 배정하며 이번 사건이 마지막 기회라고 말하죠. 사건 서류에는 용의자인 뱀의 사진이 있는데 이번 편에서 새로운 빌런으로 등장하는 캐릭터 게리입니다. 게리의 성우는 2023년 에에올로 골든글로브에서 남우조연상을 받은 키 호이 칸이 맡는다고 하죠. 게리는 독을 가진 뱀으로 묘사되며 주토피아의 혼란을 가져오는 캐릭터라고 하는데요. 사건 기록을 자세히 보시면 여러 날짜가 기재되어 있는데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범죄를 저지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No snake has set foot in Zootopia in forever.
Hops and Wild.
Wild and Hops.
주디가 말하길 뱀은 아주 긴 시간 동안 주토피아에서 살 수 없었다고 하는데요. 이는 영화의 세계관과 관련이 있는데 주토피아는 원래 다양한 기후와 종족을 고려한 포유류 전용 도시로 사하라 광장과 툰드라 타운 등 여러 지역들도 모두 포유류 생활에 맞춰 설계됐죠. 제작진이 세계관을 이런 식으로 설정한 이유는 편견을 깨자는 영화의 메시지를 제대로 담기 위해서인데요. 뱀과 같은 파충류는 포식자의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 영화의 메시지와 충돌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2편에서 게리가 등장했다는 건 주토피아 밖에 파충류들의 도시가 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파충류인 뱀이 도대체 무슨 이유로 주토피아에 들어오게 된 건지 그 비밀을 파헤치는 것이 이번 2편의 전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The Dream Team. Sorry, Paul.
닉이 자판기에서 캔음료를 뽑아 주디에게 던지지만 캔음료가 그만 벽을 뚫어 쥐 경찰관 폴의 사무실로 착지해버리고 캔이 터지면서 폴은 그대로 날아가 버리고 말죠. 아니, 닉은 자기도 들기 버거운 걸 자기보다 훨씬 작은 주디에게 음료수를 먹으라며 던지는 게 너무 어이없는데요. 드림팀이라 외치는 닉과의 대사와는 달리 이번 2편에서도 이 둘의 똥꼬발랄한 케미가 가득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토피아의 전경에 이어서 귀여운 돌고래 그림을 그리는 쥐들의 모습이 비춰지는데 사실 이건 하마의 빵댕이에 타투를 하고 있는 거였죠. 이 하마가 입고 있는 청조끼에는 영문으로 Marsh Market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이를 직역하면 습지시장으로 이번 편에서 새롭게 등장하는 장소죠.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마시마켓은 주토피아 외곽에 위치해 있으며 포유류만 살 수 있는 주토피아와는 달리 해양성 및 습지성 포유류와 파충류가 혼합된 생태계의 공간이라고 합니다. 한편 하마의 뒤를 보시면 도주 중인 게리를 추적하고 있는 닉과 주디, 그리고 새로운 캐릭터 비버도 보이는데요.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그는 음모론 팟캐스터이자 파충류 전문가 니블스로 게리가 연루된 사건의 실체를 파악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약간 괴짜 느낌도 난다고 하는 걸로 보아 이번 2편에서 유머 파트를 담당할 것 같죠. 이어서 그리고 여러 조연들이 빠르게 지나가는데 첫 번째로 주토피아 세계관 최고의 팝스타 가젤과 그녀의 열렬한 팬이자 주토피아 경찰서의 접수 담당관 클로하우저, 마지막으로 주토피아의 전설적인 느림의 아이콘 나무늘보 플래시까지 등장하죠. 특히 여기서 가젤이 노래를 부르는 모습으로 보아 이번 2편에서도 새로운 오리지널 OST가 공개될 걸로 예상되는데요. 지난 1편에서는 Try Everything이라는 띵곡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이 노래의 주인공은 바로 콜롬비아 출신 팝스타 샤키라인데 그녀는 가젤의 목소리 연기를 맡기도 했죠. 이번 주토피아2에서도 샤키라가 가젤을 연기한다고 발표됐기 때문에 또 얼마나 좋은 노래가 나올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이어서
Stop in the name of the law! I'm really sorry.
드디어 이번 편의 빌런 게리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그는 중요한 행사에 잠입해 곧 전시가 될 예정인 역사적인 책을 훔칠 계획이라고 하죠. 그런데 닉과 주디도 게리를 잡기 위해 파티에 잠입하지만 게리가 사실 누명을 쓰고 있다는 단서와 그가 훔치려는 책이 그의 누명을 벗겨줄 수 있다는 걸 알게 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게리가 도망가는 장면에서 시민들에게 미안하다고 하는 것으로 보아 엄청 착한 캐릭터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닉과 주디는 게리를 돕게 되고 이로 인해 게리와 함께 도망자 신세가 된다고 합니다. 사실 1편에서도 닉을 포함해 포식자인 동물들이 악당으로 의심받았지만 진짜 빌런은 귀여운 양이자 주토피아 부시장 벨웨더였는데요. 따라서 이번 편에서도 착한 편인 줄 알았던 캐릭터가 알고 보니 빌런이라는 반전이 있을 것 같죠. 한편 여기서 새롭게 등장하는 말 캐릭터가 있는데 바로 주토피아의 시장 윈드댄서입니다. 그는 배우 출신 정치인이라고 하는데 어쩌면 그가 진짜 흑막이며 정치인이 되기 위해 모종의 계략을 꾸몄을 수도 있을 것 같죠. 이어서 미스터 빅과 그의 딸 푸르푸르가 등장하는데요. 그들은 닉과 주디가 파티에 잠입할 수 있도록 변장과 신분을 위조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죠. 한편 푸르푸르의 딸 주디스도 등장하는데 그녀는 닉에게 한눈에 반했는지 자신의 반지에 키스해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순간 닉이 주디의 눈치를 보는 것으로 보아 그들 사이에 미묘한 감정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어쩌면 이번 편에서 둘이 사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Stop pulling my ear, stop pulling my ear. Never pull up any.
닉이 암벽에 등반하는 장면과 기자회견을 하는 윈드댄서 뒤편으로 자동차가 날라와 동상이 박살나는 장면이 비춰지는데요. 이로 보아 지난 1편보다 더 위험천만한 모험이 펼쳐질 것으로 보이죠. 특히 여기서는 닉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 주디의 귀를 잡아당기는데 주디가 토끼귀는 당기는 거 아니라며 마치 닉이 여자의 머리를 잡아당기는 것처럼 말하는 게 너무 귀엽습니다. 이어서
I have to help my family. Cannonball!
게리가 수중 터널로 뛰어드는 모습이 비춰지는데요. 그런데 그는 우리 가족을 도와야 한다고 말하죠. 이로 보아 게리가 해결하고자 하는 건 자신뿐만 아니라 파충류 전체에 대한 오해인 것 같은데요. 어쩌면 게리가 훔치려는 책에는 파충류 차별에 대한 진실이 담겨 있을 것 같은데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이 책에는 툰드라 타운은 차갑게, 사하라 광장은 뜨겁게 유지하는 주토피아의 기후 인프라에 대한 정보도 들어있다고 하죠. 따라서 이번 편에서는 드디어 주토피아 세계관의 기원이 공개될 것 같습니다. 한편 다음 장면에서는 닉과 주디도 게리를 쫓아 수중 터널로 뛰어드는데 그 끝에 광활한 절벽을 보여주면서 엄청난 모험이 기다리고 있음을 암시하고
You know, this is not your worst idea.
Wow, that was almost a compliment.
Your worst idea is what you did with your ears.
파티에 잠입하기 위해 위장을 한 닉과 주디의 모습과 함께 예고편이 끝이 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디가 닉의 수트에 꽃장식을 달아주는 걸 보면 영락없는 커플처럼 보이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닉이 최악은 너의 귀 스타일링이라고 말하자 주디가 어퍼컷을 날리는 모습은 커플이 서로 장난치는 모습 같기도 하죠. 해외 커뮤니티에 퍼진 루머에 따르면 이들이 파티에 잠입하기 위해 위장한 역할이 바로 커플이라고 합니다. 이 루머가 맞다면 이 편에서는 닉과 주디가 대놓고 커플처럼 행동하게 될 거고 어쩌면 서로 호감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닉과 주디가 진짜 커플로 발전할 수 있을지는 11월 극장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네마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